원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고 바라만 보는데도 내가 그렇게 불편할까요? 내가 나쁜 걸까요?
이 잠깐만.
아마도 내일도 그대는
대화를 좀 그러면
뒷모습만.
샴푸 엘리베이터가 샴푸 결과는 골랐습니다.
이제 알아 나의 할 일이 무엇인지.
오,
다 포기하고 참아야 하지.
거기 아니에요. 장점 문항이에요.
저 잘 나가는 너의 남자친구처럼 되고 싶지만.
경험하고 얘기해야겠다. 아, 말이 안 들리는구나. 원래 소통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사람들이 들어오네. 사람들이 들어오네. 아, 안 하려고 했는데, 소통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사람들이 들어오네. 당황스럽네. 소통하기 싫어하는 비인데.
원래 애기였을 때 깨부고 깼잖아요.
껐어. 그래서 또 고객이 원하면 또 꺼줍니다. 저는.
성이 점 없어요. 없는 거 같아요.
없는 것 같아.
특히
갑자기 옛날 사람 같아.
아니, 애기들 다 있다는데 얘는 갈등이 있었던 것 같은데.
경영학과의 학회들과 차별화를 꾀하고 싶었습니다. 그거 꺼달라면 끌 거야. 기존 기업들의 케이스를 분석하는 것이 주된 커리큘럼이었던
이거 어차피 내부에 저희가 편집장
학회들과 달리 제가 만들었던 학회는, 제가 만들었던
해서 라이브를 원래
코픽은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러게.
스탠퍼드 대학의 스탠퍼드 MBA에서 시작된 design thinking 개념을 차용해 사회에 만연해 있는 문제들을 비즈니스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코픽의
너무 재밌어.
목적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장점을 무한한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장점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성공적 프로젝트를 현실적으로 성공한 프로젝트를 만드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죠? 오늘도 역시 잘 쓰죠, 하리하리는. 그런 면에서 두 가지의 프로젝트를 론칭하며 쿠픽의 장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첫째, 역전의 신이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유행하던 failcon이란 개념을 차용해 가져왔고, 수능을 4번 봤던, 역시 가독성 오지지, 그지? 봤던 제 실패 경험을 버무려, LH 내일 마감이지, 그치? 수험 과정에서 의 슬럼프를 멘토들이 공유하도록, 멘토들이 슬럼프를 겪은 멘토들의 이야기를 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덕이 것도 가독성 불편해. 약간 그러니까 더가 네가 말하는 대로 쓰면 돼. 말하는 대로. 이게 참 항상 지상 과제지, 그치? 그걸 못하기 때문에 하리하리가 먹고 사는 거야. 둘째, 미리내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치고 빠지길 잘해야 돼.
종이값도 요즘 그렇게 해서.
기부를 일반 사람들도 보통 사람들도
길 가다가 차기 오길래
자연스럽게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캠페인이었고,
너무 너무 궁금해가지고 받자마자 뜯었어요.
지하철역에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서스펜디드 커피의
왜 이렇게 많아?
이거 가격이 이렇게 싸게 이거는.
한국판 버전으로
그 원목 테이블에서 한번 어, 저쪽
어디?
이것들을 성공시키며 쿠픽 역시 많은 친구들의
밖에
여기서 보는 건 네 개,
관심을 끌었습니다.
아니,
나
세 개밖에 두 개밖에 없는
언니 두 개 찍었어? 네. 지금 밖에서 찍어야지.
이거
방석 하나.
나무에서 찍은 거나
커리큘럼이 없다는 것은
김청을 활용할까?
저거 뭐라 해?
아니, 제가 앉아서 김청
방장님이 업체인 줄 몰랐고,
아,
내가 할 거는 찍지 마요. 내가 할 건 내가 찍어서 할게.
아이들 색칠함.
부장님한테 김청 따야지.
업체 마상, 업체
그냥 이제 일하는 거예요?
네, 면접 보고 왔대.
마상,
음, 온라인 쇼핑?
온라인 쇼핑 그거.
여기서 하라고.
어, 맞아요.
그래서 내가 야,
가죽회사.
가능성을, 아이, 잠깐만,
할지 안 할래?
저희 회사요?
아니, 그 온라인 쪽 일하는 거 자체가 내가 봤을 때 할 것 같아.
자유로운 상상력을, 자유로운 사고는,
저 친구 3일 만에 갔다
그 전화 받는 거야.
갔는데,
집 갔다고 여기서 지금.
가능성을, 아, 잠깐만, 잠깐만.
화실 같지 않아? 있어 보인다.
자유로운 조직 쿠픽에서
찍는 게 낫잖아.
쿠픽만의
사진을.
라고?
자유로움을
오지정도 내 짜증나는 화신다.
더욱 빛내다.
알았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다 했다. 안녕.
컷. 누가 찍었어?
열심히 해 또.
2인분 찍었어.
저 돌에 올려놔서 찍을게요.